팔로잉 따라가는 거주어지 동사 중어. 드라마틱 어 극적인 아크 궤도 궤적. 오분 스포르팅 테스트 스포츠 경기와 그리고 야스레트 선수 캐리어 경력의 극적인 궤적을 따라가는 것은 동사 allow a 투비 A 가 비약이하다. 우리가 투 웨이트니스 목격하다. 목격할 수 있게 한다. 더 애플트 노력. 어 베슬렛 운동 선수의 노력을. 투 리브가 앞에 꾸며줘. 굿 휴먼 어 훌륭한 인간의 삶을 살기 위한 투 퍼펄스 추구하는 거. 엑셀러 타고람. 트리 승리 그리고 페인 명성 그리고 풀츠 앤을를 앤드 그리고 얼스 또한 투디오브드 대처하는 것 실패와 그리고 러스 패배에 대처하는 것 앤드 그리고 와이어드 드라마 드라마 오브 플레이 희곡이나 또는 노브 소설의 드라마가 에스 컴마 이즈베이 컴마 The s c r 가 뒤에 끊어지어 드라마고 작가가 크리에이션 만들어낸 스크립티드 각본에 의한 드라마인 반면에 while 모모인 반면에 접속사. 한번 끊어주고. 더드라마스츠 스포츠에서의 드라마는 동사 is. Set of real people. 실제 사람들의 드라마다. Who부터가 문장 끝까지가 놓치고 앞에다 잡혀. Who 어떤 사람들? Must to live. 살아가야만 하는. With a c o n s e c i e u s 결과를. Of their decisions. 자신의 결정에 따른 결과를. Decisions. 주어동사. One reason. 이것은 한 이유다. Why부터 문장 끝까지가 놓치고 앞에다 잡혀. 의 주동. Why 내가 support. 여기는 답이야지 e 음, 아니고 저 아이디어 아이디어를 아 이거 서프트이니 아니다 비이다리다 리젝트 거부하다. 내가 왜 t 그 생각을 받아들이지 않는지 데프터가 이제 앞에 n 어주 I 내 스포츠 스포츠가 I don't know. I don't o w I d o n c o m o n s h o w t separated 구별되어야 한다는. from real life 현실의 삶과 뚜렷하게 구별되어야 한다는. when we 우리가 watch sports를 볼때 we are 우리는 not watching 보고 있는 게 아니야. 캐릭터 등장 인물을. the actor 배우는 후가 이제 앞에 꾸며주지. who plays Romeo를 연기하는 배우는. s e e a n t 동사. s e r e a n t die 죽지 않아. at the end of who... 퍼포먼스 공연이 끝날 때 죽지 않아. 그는 get to leave 떠나게 된다. get to h o e 하게 된다. The character 그 등장 인물을를 flight 공경 등장 인물의 공경을 behind 뒤에 두고 떠나게 된다. When he goes home 그가 이제 집으로 돌아갈 때. By contrast 이와 대조적으로. Injury, 부상은 Player, 선수들이 suffer, 겪는 In the pursuit of ____의 과정에서 deal고 그들의 목표를 추구하는 ____의 추구하는 pursuit이니까 과정에서 Are not rehearsed, 네, 예행연습 하다. B, 이루어지지 않으며, and 그리고, The Quarterback of l o s i n g Team, 진 팀의 Quarterback은? 그리고, does not get to the best A of B. A가 B로부터 벗어나게 한다. 그 스스로를 게임의 리졸트, 결과 경기 결과에서 벗어나지 못하게 한다 If 만약에 these f e a t u r e 이러한 특징들이 스포츠에 Do not, n e c e s s a r i l y 반드시 make sports 만들지는 않더라도 스포츠를 Increasement 자극제로 To 뭐에 대한 자극제? Ethical 윤리적인 Reflection 성찰 자극제로 만들진않더라도 데프터가 이제 앞에 꾸며주지 반전까지 That is superior 우, 더, 모모보다 더 우월한 이게 비호급이야 스포리얼이 근데 모모보다 더 비호급 뒤에 투잖아 어 덴이잖아 스포리얼는 투가 그 덴의 역할을 하는 거야 모모보다 더 우월한 드라마나 또는 리트레츄 문화보다 더 우월한 I think 나 생각해 데이부터 문자 끝까지가 앞에 보여주지 데이 그들이 앨리스트 적어도 쇼 보여준다고 데디아를 스포츠가 are not inferior 이것도 열등한 in 스 i s r e g a r d 이런 점에서 열등하지 않다는 것을 보여준다 에라 미니멈 최소한 아이 나는 원투 인시스트 주장하고 싶어 데디아를 뭐을 주장하고 싶냐면 만약에 이 t makes e n s e 투 타당한 타당하다. 타당하다면 투 리가드 간주하는 것이 더 플레이 희곡을 오브 셰익스피어 의 희곡을 간주하는 게 타당하다면 as more estimate 정당한 소스 so 출처로 for our own thinking 우리 자신의 생각하는 것에 about the nature 본질 of the good life 훌륭한 삶의 본질. then 그러면 there is no reason 이유는 없다 to think 생각할 이유는 없어 데부터 먼저 끝까지를 스포츠가 are uh, less 덜하다고 덜 capable 능력이 더하다고. Dignity, 촉발하다. 촉발하는 능력. 뭐래? 그러한 Reflective, 성찰하는 Capacity, 역량을 촉발하는. 밑쪽. 위에서 2, 4, 5, 다섯 번째 줄에 This is one reason부터 먼저 끝까지. 그다음에 C 밑에 줄에 if these pictures are not